오늘은 2일분의 큐티한 남자를 보내드리려 합니다. 지난 금요일 녹화를 하지 못한 분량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 수련회 준비를 하다가 녹화를 못했습니다. 수련회가 지난주에 있었거든요. 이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두 번 녹화를 해서 두 개를 올릴까? 지난번 분량은 빼먹을까? 고민 고민하는 끝에 하루 멘트를 줄이고 두 개의 묵상을 올리고자 결심했습니다. 언젠가는 빼먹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초반인 지금은 빼먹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조만간 8월에 예상되는 휴가를 대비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조금 더 꾸준히 하고 싶습니다. 아직은 멈추고 싶지 않습니다. 브릿지, 인싸와 아싸, 기성세대와 신세대, 종교와 삶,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브릿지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정통 기독교 방송을 꿈을 꾸기 때문입니다. 그 꿈을 꾸고 있는 씨알 침례교회의 김규배 목사, 멈추지 말고 오늘 브릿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릿지 방송은 큐티한 남자를 2회 분량 방송해드리고 오늘은 나름 이슈 어라 이것 봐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한 남자 본문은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8절 말씀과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먼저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의 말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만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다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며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들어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에 와서 평생 동역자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대적하며 비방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의 옷을 터는 죄를 털고 모욕하는 행위를 통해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에 대해 불만을 표현합니다. 마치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죽음이 자신과 상관없다는 말을 하며 피값은 너희가 받으라 했던 것과 같이 바울도 불신앙에 대한 피값을 유대인에게 돌립니다. 그리고 이방인에게 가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저는 이 발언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원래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이 왜 이런 선언을 할까요?
사실 사도행전의 행적을 보면 바울은 이방인보다 유대인에게 복음을 더 많이 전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유대인은 늘 바울을 대적하였고 이방인은 늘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본문에서도 바울은 유대인에 대한 분노를 표하고 저주를 하고 유대인을 배제한다는 말을 하지만 회당 옆으로 이동하고 회당장이 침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바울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물론 바울이 진짜 실패하고 무너지고 넘어진 것은 아닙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며 낙심하고 분노했던 감정과 같은 부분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오늘 자신의 한계를 느낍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 사역은 바울에게 심적, 육적 한계를 주었던 곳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내가 너희 가운데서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라는 고백을 통하여 바울의 심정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고린도에서 가장 크게 역사하십니다. 평생의 동역자를 만나고 희망이 없다 선포한 포기를 선언한 유대인 중에 회당장이 침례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바울은 훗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선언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9절에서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실패도 낙심도 하지 않으시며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역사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어떤 목회자는 주의 일을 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하나님 앞에서 나자빠지는 거라고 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 하지 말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납작 엎드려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부흥의 역사를 보면 처절한 회개와 엎드려짐에 피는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의지와 사람의 노력이 부흥을 이끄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부흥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부흥은 인간의 노력도 영향이 있지만 하나님의 주권에 철저히 의지합니다. 부흥을 어떻게 이루느냐 보다는 중요한 것은 부흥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엎드려짐, 겸손이 없는 부흥은 오히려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부흥에 무너지고 죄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목격하고 살고 있습니다. 회당장이 침례를 받을 때 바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큰 기쁨도 있지만 부끄러웠을 겁니다. 바울도 자신의 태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았을까요? 그 고백이 고린도 전후서에 곳곳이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많은 동역자가 있음에도 실패한 반응을 보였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저도 저의 삶에 부흥을 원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뜻과 의지를 따르지 않아야 함을 고백합니다. 내 삶에 부흥이 있고 없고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흥을 허락한다고 나에게 유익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부흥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에게 무익한 것도 아닙니다. 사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부흥과 상관이 없습니다. 부흥은 각 사람을 향하신 각각의 하나님의 뜻이 한 공동체에서 일어난 것뿐입니다. 부흥에는 공동체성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지극히 개인적인 역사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빨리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허락하는 일에 열심히 하고 하나님과 관계하고 싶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혹시라도 부흥에 관하여 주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일이 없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큐티한 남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큐티한 남자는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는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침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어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지역에 와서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들은 요한의 침례를 받고 요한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이 던졌던 자기 뒤에 오실 메시아에 관한 선포는 알고 있었지만 성령을 알지 못했던 그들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도 알지 못했습니다. 성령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거든요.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안수하고 성령님이 그들에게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역사에 동참하지는 않았습니다. 마음이 굳어 그리스도를 비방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비방에 바울과 제자들은 두란노 서원에 모여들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배우는 데 열심을 내며 2년의 시간 동안에 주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열심히 듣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성령님은 매우 중요합니다. 핵심이며 코어이며 없어서는 안 될 분입니다. 바울은 성령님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라고 결론지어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자신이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성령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역사하며 성도들을 주관적으로 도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신앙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성령님의 역사에 대하여 많은 신앙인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 매우 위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고 하지만 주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처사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알기 위해서는 성령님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성령님에 대한 이해의 부족이 불러일으킨 사단이기도 합니다. 많은 자들은 성령님의 역사를 능력, 방언, 은사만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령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목적과 목표하는 지향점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목적과 목표, 지향점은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여 성도를 돕는 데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생깁니다. 겸손의 순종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인간의 관계도 회복됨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에베소에 일어난 성령 충만의 역사는 은사와 이적에 머물지 않고 두란노까지 연결되어 말씀을 강론하고 주의 말씀에 집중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알고 성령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는 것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일시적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강력한 불이 점차 사그러질 때 그 역사는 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역사의 힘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령님을 통한 말씀의 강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에베소 역사가 2년의 세월을 버틸 힘은 두란노의 말씀의 강론에 있습니다. 아시아 전 지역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진 것은 말씀의 힘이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과 목회자들은 성령님을 깊이 알고 체험해야 합니다. 피상적으로 알고 넘어가지 말고 성령을 깊이 알고 성령과 교제하며 성령님을 통한 말씀을 굳건히 세워 나가야 합니다. 성령을 알지 못하는 사역자와 성도들이 많기에 주의 말씀이 온전한 삶으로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열정이 없어지거나 능력 없이 무기력하게 세상에서 연명하거나 성령님을 왜곡시켜 신비주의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혹 교회 공동체에서 성령님이 금기어가 되거나 도구로 전락되거나 폄훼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님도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에 맞는 권위를 부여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언급되고 다뤄져야 합니다. 성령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에 대한 무지와 오해는 위험합니다. 오순절 왜 성령님께서 강림하셨으며 초대교회 사도들이 왜 성령님에 대하여 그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따랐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에 대한 증언을 묵상해 보십시오. 특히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공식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나의 삶과 사역의 중심에 성령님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위해 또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강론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삶으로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의 감동, 말씀의 능력에 따라 이 세상을 도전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사람이 되려 합니다. 분별의 능력을 주시고 성령님의 지혜와 능력에 따라 성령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름 이슈 어라 이것 봐라. 예, 녹화일인 오늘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정의당 노회찬 의원이 투신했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어떤 이유든지 혹은 이것이 자살인지 타살인지 의심이 간다는 목소리도 있지만 노회찬 의원의 죽음 자체가 실로 엄청난 사건인 것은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저는 사실 나름 이슈 어라 이것 봐라 오늘은 기무사 문제를 말하고 싶었습니다. 기무사가 과거 군사 독재 시절과 같은 쿠데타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이 청와대를 통해서 공개되었죠. 저는 이 기무사 사건을 보자마자 과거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라고 말했던 검찰의 발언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당의 포지션은 실패한 쿠데타도 계획만 하고 시도하지 않으면 처벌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조사하고 처벌해야 합니다. 장교 출신인 저는 이러한 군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이를 내버려 두는 것은 군을 지키는 일이 아닙니다. 군을 망하게 하는 일이죠. 군이 국민에게 폭력을 행사할 계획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과거 군사 정권에 기독교는 침묵을 하며 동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힘을 키웠습니다. 회색이라 칭하며 침묵했습니다. 침묵은 또 다른 말의 동의입니다. 이러한 죄악을 또 저질러야 합니까? 기무사 문제는 쉽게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노회찬 의원의 죽음, 이슈가 너무 커서 걱정입니다. 슬픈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기무사의 문제가 덮일까 걱정입니다. 한나라 시절 댓글 공작의 실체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언론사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드루킹에 대해서는 그렇게 열광적으로 반응했던 언론사들입니다. 사법부의 잘못을 정화하지 못하는 모습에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법부는 꿈쩍하지 않습니다. 기무사의 문제에 군인들이 침묵합니다. 죄를 죄라 말하지 못하는 이 세상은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아무리 무서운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의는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관심 가져야 할 것에 관심을 가지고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라야 합니다. 공정한 사회, 깨끗한 나라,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행동해야 하는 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누군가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기무사가 진짜 쿠데타를 일으켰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랬다면 저는 반드시 광장에 나가야 합니다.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 말할 겁니다. 여당 지지, 야당 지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야당이 잘못하면 야당을 욕할 줄 알아야 되고 여당이 잘못하면 여당을 욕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똑같게 야당이 잘하면 야당을 칭찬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기무사 문건, 사법부 사건, 정경유착, 아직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각종 과거의 적폐들, 의혹들, 그것에 관여한, 그것을 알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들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회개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정직하게 나와 벌을 받아야 합니다. 정직하게 나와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역사를 위해서 브릿지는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